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제일 장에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성탄, 또 뭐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 우리는 지금 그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이제 성탄을 맞이하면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신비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우리 두뇌를 가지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죠. 마태복음 제일 장, 신약 성경이 시작되는 책이지요. 그 중에 제일 절의 말씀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드리자면은 어떤 그 가문 또는 족보, 이것을 쭉 설명을 하기 시작하지요. 이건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를 두고 바울 사도께서는 로마서 일 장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설명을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십니다.
이를 두고 이제 우리가 예수님은 신성만 갖고 있는 분이 아니라 인성도 갖고 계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 이 둘을 다 갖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아주 신비로운 분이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우리 두뇌를 가지고 이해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서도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의미는 그가, 예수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이십삼 절에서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사람이고 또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세요. 아주 신기한 분이시죠. 우리로서는 이해가 불가능한 분이세요. 우리가 그분을 믿는다. 그렇다면 이 일은 어리석은 일인가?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그분을 믿는다고? 이게 어리석은 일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말씀이죠. 어리석은 일이 아니라 모든 지식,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지식을 뛰어넘는 앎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지혜, 인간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별것 아니에요. 얼마만큼 인간의 지식이 별것 아니냐면 내일 일을 몰라요. 우리는 아주 신기하고 신비로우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식이 됐어요. 그러므로 적어도 우리는 성탄을 맞이하는 그 자세, 준비도 남달라야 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나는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과연 이번 성탄에 예수님을 맞이할, 모셔드릴 그 준비가 돼 있는가? 이것부터 살피자는 거예요. 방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기서 방은 내 마음이에요. 내 마음. 가장 중요한, 가장 중심에 나는 예수 모시고 있는가? 그 자리에 나는 예수님을 모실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걸 보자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을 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하기 위해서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왔지요. 올라온 거예요. 우리나라도 몇 년 만에 가끔 보면은 주민등록상의 거주자 누구누구인지 그 확인을 하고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맥락에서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호적을 하러 올라왔어요. 그때가 마리아가 만삭이 된 거예요. 오늘날 하는 거예요. 곧 아기를 출산할 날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출산을 하고 말았지요. 올라와서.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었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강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뭐 애기 포대, 애기 나면은 신생아 갓난아기 싸는 그 애기 포대기 있잖아요. 거기에 싸서 어, 구유에다가 뉘었다. 구유라고 하는 것은요, 대단하고 엄청나고 막 뜨끈뜨끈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짐승의 밥통이거든요. 우리 이쪽에 지금 젊은 우리 청소년 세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자랄 때 보면은 뭐 소나 뭐 돼지나 밥통, 여물통 그런 것들을 큰 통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사각형적으로 파잖아요. 거기다 밥을 넣어요. 그런 구유예요. 거기다가 아기 예수님을 뉘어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무리 여관을 찾아 다녀봤지만은 여관에 방이 없었던 것이지요. 자, 여기서 말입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그랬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과 제게 있어서는 달라야 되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달라야겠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나 예수를 믿는다고, 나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말하고 살아온 우리들, 나는 과연 평소에 지금 이전까지 평소에 나는 그 예수님을 어디다가 모시고 살아왔는가 한번 먼저 돌아보자는 거예요. 정말 가장 중요한 내 중심에 그분을 잘 모셨는가? 아니면 저 문간방 어디다가 모셨는가? 아니면 우리 밖에 어디 좀 잠깐 계십시오, 예수님. 저 일 좀 보고 올게요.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왔는가? 성탄을 앞두고 먼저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삼 장 말씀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십니다. 함께 살겠다는 거야. 어, 내가 문을 열으라는, 열면 오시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영접하는 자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영접하는 거거든요. 영접한다 이 말은 막 크게 환영을 해서 가장 좋은 곳으로 모셔드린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어떤 중요한 분이, 어떤 집안의 큰 분이 우리 집에 오신다 그럴 때는 막 방 정리부터 하잖아요. 방, 안방 정리하고 막 다 해가지고, 예를 들면 방석을 놓는다 할지 뭐 어쨌든 중요한 좋은 것들 다 챙겨놓고 모셔드리잖아요. 이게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렇게 내가 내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내가 살아왔는가? 지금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가? 이걸 먼저 우리가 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성탄, 그 예수님 내가 그렇게 모셔야지. 내 중심에 가장 좋은 것이 주인으로, 왕으로 내가 모셔야지. 나는 그 예수님과 함께 평생을 살아갈 거야. 이런 다짐, 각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성탄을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배 준비예요. 예배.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예배 드리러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적어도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오신 거예요. 왜요? 그만큼 중요한 것을 알기 때문에. 시간, 또 공간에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와 계시잖아요. 이렇게 예배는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가장 좋은 자리에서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드리는 것이거든요. 이걸 우리가 준비를 하자 이 말입니다. 성탄은 말입니다. 막 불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막 트리가 막 크고 웅장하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반짝반짝하는 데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보세요 여러분들, 뭐 어디 시장이나 뭐 마트나 유흥가 가면은 막 더 번쩍거립니다. 그게 성탄을 맞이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는 그 주님을 얼마나 어떻게 예배를 할 것이냐, 어떻게 나는 예배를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이 점이거든요. 그런데 마태복음 제이 장을 보면은 첫 성탄 예배를 드렸던 동방의 박사들, 우리 잘 알잖아요. 그분들이 나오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의 예배, 성탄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예배를 드릴 때 이런 자세여야겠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데, 첫째는 예수님 만나야겠다는 일념이에요. 그 결심, 그 각오란 말이에요. 나 어떻게 하든지 아기 예수를 만날 거야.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나 오늘 예배 드릴 때 어떻게 하든지 나는 은혜 받을 거야. 나 새로워질 거야. 나 건지고 가야 돼. 이 소중한 시간 왔는데 나 빈손으로 갈 수가 없어. 이런 결심, 이 각오, 결단이 있어야겠다는 겁니다. 한 여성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우리나라 여성인데 굉장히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첫 직장은 한성실업 공장이었어요. 근데 공부하고 싶었어요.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유학을 갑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사업을 시작해요. 근데 보기 좋게 망한 거예요. 계속 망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일어났단 말이에요. 세계적인 씨이오가 됐어요. 책을 보니까 웰싱킹이라고 연매출 육천억이에요. 육천만 원이 아니라 육천억. 공장에서 일했던 그녀가 어떻게 이런 일을 이룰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도 저도 그녀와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녀를 통해서 배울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실패를 거듭하면서 자신을 돌아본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지? 그랬더니 나쁜 습관이 세 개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는 술 먹는 거, 음주. 두 번째는 그냥 게임하고 에스엔에스 막 통해서 노는 거, 유희. 세 번째는 사람들 모여서 즐거워하는 거, 파티. 나 이거 버려야 되겠구나. 결심을 한 거예요. 그 왜 술 먹는 것을 버리느냐? 술을 먹으니까 정신이 맑지 않더라는 거예요. 시간만 소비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술 먹는데 두 시간이라면 일, 일주일에 세 번 먹는다면 여섯 시간이 허비가 되더라는 거예요. 정신은 몽롱하고 아무 유익함은 없고. 그래서 과감하게 끊어버린 거예요. 나는 안 먹는다. 끊어버린 거예요. 유희, 아무런 유익이 없더라는 거예요. 결국 피곤하고 내가 끊어야지. 버려버린 거예요. 파티. 유럽은 파티 사회잖아요. 만나서 교제하고 놀고 막 춤추고 그것까지 다 끊어버린 거예요. 그러자 주변의 동료들이 말린 거예요. 아니, 사람은 사업하려면 사람들 만나서 술도 먹고 파티도 하고 사람 만나고 해야지. 이걸 끊는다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야. 나는 끊는다. 그걸 과감하게 다 끊어버렸어. 결심한 거예요. 그러면 책을 읽고 자기 시간을 갖는 거예요. 자기 개발에 힘을 쓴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일어났어요. 어느 정도 일어났느냐? 연매출 육천억. 제가 돈 버는 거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돈을 버는데도 이렇게 결심과 결단을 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성장시키는데 애를 쓰라는 거예요. 예배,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 불필요한 것들 과감하게 버리는 거예요. 결심한 것이죠. 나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입을 거야. 나 하나님의 능력 나 경험할 거야. 여러분, 세상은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내일을 생각할 때 막 기분이 좋아지십니까? 저는 굉장히 감사한 것이요. 얼마 전부터 또 내일을 생각하면 막 가슴이 설레기 시작했어요.
기대가 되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능력 나 경험할 거야. 오늘 예배 시간 은혜 내가 받고 말 거야. 나 하나님 만날 거야. 하나님께 내 경배할 거야. 결심하는 거. 이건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겠냐 말이에요. 이런 아름다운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바로 그런 마음이었어요. 이 가구 앞에는 시간과 거리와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들이 동방에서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막 옮겨가는데 불편한 것이 한두 가지가 있겠습니까? 불편, 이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왜? 아기 예수를 만나야 되니까. 하나님 만나야 되니까. 여러분, 시간과 거리와 어떤 불편함을 문제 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목표를 향해서 내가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거야. 내 새 힘 받아야지. 일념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아름다움, 이런 멋스러움이 결국은 나를 세우는 거예요. 내가 서면 내 삶에 서는 거예요. 내 삶에 서면 선한 영향력이 막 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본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도전을 받고. 동방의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그것 하나 하나 하나를 덜렁덜렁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보배합을 담아서 들고 왔습니다. 온 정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예, 온 마음을 다 쏟아붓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 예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며 그 보배합을 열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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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어드렸잖아요. 이 아름다움이 근본 성탄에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 헌금을 준비할 때도 온 정성을 다해서 내 마음을 다해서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이런 복스러운 마음들이 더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을 내가 전해야지 하는 열정이 생겨야 돼요. 예수님과 관계된 일을 가만히 성경을 통해서 보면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사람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면 천사를 통해서 전해드는 사람이 뛰어가서 또 사람에게 예수님 소식을 전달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랬잖아요. 아들을 낳으라 이름 예수라라. 주의 사자가 가르쳐준 거예요. 천사가 마리아, 요셉에게 가르쳐줬어요. 또 누가복음 이 장 보니까 그 지역의 베들레헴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하고 천사가 알려줘. 목자들에게.
그러고 나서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러더니 목자들이 서로 이 얘기해. 야, 천사 소리 들었지? 그럼 한번 가보자 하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갑니다. 가서 보니까 아기가 태어난 거예요. 그 아기를 보고 동네로 막 달려가. 동네가 어딥니까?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있는 곳에 달려가가지고 천사가 일러준 그 말, 자기가 본 그것들을 막 알립니다. 구주가 탄생했다. 복음이 있죠. 이 소식을 전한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분처럼 저처럼 성장하셔서 이제 이 땅에 공적인 사역을 하십니다. 그러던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는 이 일을 예수님이 직접 이제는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시면서 사도행전 일 장에 가가지고 이 장에 가서 오순절에 성령을 부어주세요. 그러니까 힘을 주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힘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면서 그 일을 감당할 힘의 근원이 되는 힘, 덩어리 힘, 그 뭉치, 근본을 우리에게 다 주셔요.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내가 움직여서 하면 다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챙겨주셨단 말씀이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에서도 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하시고 성령 부어주시잖아요. 내가 안 하려고 하는 것이 문제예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이 날마다 솟구치시길 바랍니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살아있는 사람의 특성이에요. 내가 살아있고 내가 건강할 때는 뭔가를 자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내가 건강치 못할 때는 하고 있는 것까지 자꾸 놓, 놓고 싶은 거예요. 놓고 싶은 거예요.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건 내가 어딘가 이상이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도 내가 건강할 때는 뭔가 막 어디 가서 무엇인지 해가지고 새로운 것을 창출하고 뭐 소득도 높이고 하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몸만 아니라 영이 더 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맡겨주신 일에 열심히 하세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 뭡니까? 전도만 맡겨주셨습니까? 기도도 맡겨줬잖아요. 예배도 맡겨줬잖아요. 아름다운 교제도 맡겨줬잖아요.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 다른 데 가서 뭘 한다고 두리번 거려봤자 결국 나에게 소용되고 나에게 유익된 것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을 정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시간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열심을 다할 때는 나가서도 누구에게나 유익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순서, 그 선한 사이클이 바로 그거예요. 은혜 충만해서 나가서 사이클 돌리는 거예요. 그러나 밖에서 돌리고 들어오면 이게 은혜가 뭔지를 모르고 감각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식으로서. 그러면 결국은 나만 손해예요. 뭔가 되는 것 같고 손해가 없는 것 같은데 손해란 말이에요. 중요한 일을 우리 맡은 사람들입니다. 맡은 사람들이 할 일은 뭐라고 합니까? 충성이라고 했어요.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주님을 내가 믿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거예요. 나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이에요. 그러면 누가 이루시냐? 결국 하나님이 다 이루시는 거예요. 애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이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우리 가르쳐서요. 때가 올 거다. 무슨 때가 옵니까? 말 잘 안 들을 때가 올 거라는 거예요. 예, 말 안 들을 때가 온다. 진리의 말씀을 안 들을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으면서라도 네 직무를 다해라. 말 안 들을 때 옵니다, 여러분들. 진리의 말씀에서 귀를 돌려버려요. 예, 다른 말은 잘 듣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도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게 죽는 길이 근데. 죽으라고 안 들으니까 죽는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이고 목사님 너무 무슨 말씀인데요. 그것밖에 더 표현 안 되잖아요. 죽으라고 안 들어요. 우리 흔히 그 말 하죠. 저만 그러네. 야, 진짜 죽으라고 말 안 듣구나. 근데 사람의 말을 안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귀를 닫아버리는. 돌려. 어, 자기 귀에 듣기 좋은 것만 들어요. 단 것만 먹어, 단 거. 단 것만 먹다가 뭡니까? 자기 몸 다 망쳐버리잖아. 인생을 다 망쳐버리는 결국은 헛것이니까. 그럼 전도서에서 가, 잘 가르치고 있잖아요. 주 없는 건 모든 것이 다 결국은 헛것이다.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네 직무를 다해라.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이 일을 힘쓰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편승해서 가버리면 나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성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날. 여러분, 예수님 누구십니까? 나의 힘이에요. 나의 소망이에요. 내 생명이에요. 치료와 치유의 주인 되세요. 그분이 함께 하신다면 내 인생은 보장된 거예요.
시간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성탄, 우리 주님 오신 날 예수님 맞이할 준비에 열심하는 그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받았습니다. 예수님 오신 날을 우리 기억하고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준비하는 기쁨 있게 해주시고 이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평생이게 하옵시고 주님 모신 사람 그 멋있는 정말 그 아름다운 힘있는 모습들이 늘 증거되게 하옵소서. 헌금을 들어서 봉헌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나타내시고 이루시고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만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옵소서. 구별하여 드는 헌금들이 쌓는 주님 꼭 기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헌신하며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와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저들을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축복을 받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무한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